기은이 약간 무섭게 나오네.
다른 표정으로 바꿔봐.
이거야?
어.
Noise canceling 킬까?
어.
오.
어머.
오, 뭐야? 엑스칼리버야?
내 쪽으로도 들려주면 안 돼?
너를 위한 로열티. 준비됐어 right now. 눈부신 your inside. 감히 바랄 테니 허락해.
오.
Down down 너만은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은데?
never down down 지킬게. Supernatural.
어머.
우릴 꺾을 수 없게 해. 않아. It's time for us to fly.
아, 역시 레보.
이제 내가 너를 지켜.
아니, 저 팔 뭐야? 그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아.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했나 봐. <laughs>
아, 이런 느낌?
그렇구나.
시간에 방문해주셔야 이벤트 참여 가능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한번 할게요.
넣어주세요.
고객님 3장
3개 받습니다. 10번 눌러주시면 돼요.
포토카드 꺼내서 실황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3장 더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 받으시고요. 영수증 드릴게요.
코인 넣어주세요.
내가 이제 물어봤어. 이거 어디가 나냐? 하윤아. 이거 하나 샀잖아. 안 살려고 그랬는데. 선생님 거 물건 있어. 이거 그래. 딱 그래. 그래 언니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이거를 딱 걸리고 그냥 알고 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 맨날 맨날
선생님 얘기하셨죠?
진짜 얘기했어.
그래서 내 그거 이렇게 써서 여기다 넣고 그다음에 이거 내 거 그거 아닌데요. 그냥 일요일 날 또 이제 그 고장 날 수 있잖아, 다른 거가. 그거 있지? 머리도 묶어야지. 며느리가 이게 10개나 사고. 알려줄 테니까 그려놔야지. <laughs> 그런 재료가 있어야 돼. 그게 10호를, 아, 그게 이제 꽂혀갖고, 그거 선생님이 가지고 사주는 거 같아. 그거 아사촌이야?
나는 다 아사하는 거 싼 거야.
맨날 저서 우리 아사촌이 있잖아. 아사촌이잖아. 그래서 돈을 불러본 거야. 근데 생각나서 우리 집 내려가지고 요양보호사님 누가 뭐 그랬대. 언니 그거 다단계야. 그 다단계 아니래. 언니 다 다단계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 절대 하면 안 돼. 계약금을 걸어놨더니 계약금 100만 원 정도 계약금 처리해놨어. 지났거든. 걸린다고 생각해. 안 돼. 내가 오빠한테 해봐야지. 그래서 오빠한테 한 거야. 언니 오빠한테 말해줘야 될지 어떡할지 오빠한테 돈 빌릴지 계속 걱정하고 있었어. 근데 내가 준다 그랬냐면 내가 경수한테 계약금 다 끊어봐 이러면은 내가 그러잖아. 아니 조금 있다 그랬는데 언니가 다시 전화 와서 오빠가.
죄송한데 저희
안녕하세요. 저 아트 네, 9장, 9장.
안녕하세요. 9장, 9장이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총 30만 6천 원 맞으시고요.
네.
이어서 영수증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포토북 9장, 디지팩 9장, 옆에서 앨범이랑 포토카드 챙겨드릴게요. 영수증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19장입니다. 옆에서 영수증 보여주시면
혹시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7장 받으시면 되죠?
네, 저희 디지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이에요.
네.
포토카드 세트로 하나씩 다 드렸고요. 추가 증정 되는 포토카드까지 지금 다 드렸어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통작감 먼저 결제할게요.
꿀팁 알려드릴게. 수능 선물할 때가 이거 25,000원짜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귀여워. 저거 지팡이로 볼 찌른 거 봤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이거 밑에 여기 4명 다 적는 거잖아.
이게 특전이고 위에 있는 게 그냥 미쳤어.
와, 근데 특전 한빈이가 미쳤는데?
레전드야. 레전드 후드야. 나 원래 뽑고 싶어.
아, 잠깐만.
대박.
그것이 유튜버의 삶인가?
맞아. <laughs> 내가 가져온 포카도 보여줄게.
아, 미쳤어.
이거 이번에 앨범 포카야. 얘 너무 귀엽지?
그러니까 이거 진짜 갖고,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언젠간 내 손에 오겠지.
오늘 앨범깡 하면 뽑을 수 있을 거야. 얘가 그거거든?
해보자.
미스테리?
그니까.
미스테리 맞아. 저 포토북 9장이랑 디지팩 9장이요.
필요하실까요?
네. 아니, 2개 구매할까요?
두 개 구매하시는 게 좀 나으실 것 같아요.
아, 2개 그럼 구매할게요.
네, 넣어드릴게요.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한번 더 보여주세요. 영수증 먼저 드릴게요.
잘 한빈이의 기운이. 아! <laughs>
네, 세 번 눌러주세요.
어떡해! 우리 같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 먼저 할까?
어. 아, 제발. 제발. 야, 너 이럴 수가 있는 거야? 너 진짜 운이 미쳤는데?
미쳤다. 잠깐 손 떨려.
그니까. 야, 근데 이미 한민이가 나왔으니까.
건우기 좋아. 빠르게 갑시다.
오, 괜찮네.
규빈이까지. 그 다음. 아, 너무 좋아.
운이 미쳤어.
미쳤어.
주, 제발.
매튜. 제발. 아, 왜 안 빠져?
한빈아, 한빈아. 아, 이거 한빈이야.
괜찮아. 괜찮아.
제발.
제발. 아.
넣어준다. 테레.
테레. 너무 예쁘다. 그래도 해리포터는 다 나왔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진짜. 얘 리키인데? <laughs> 머리색만 보고 알 수 있어.
<laughs> 아, 머리색만 보고.
규빈이.
규빈이.
지금까지 중복이 없어.
응, 중복 없는 게 좋다.
지웅.
지웅이. 없는데? 중복?
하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어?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유진이.
응.
<laughs> 진짜 예쁘다.
누구 남았지?
매튜? 매튜.
매튜랑 건욱이.
왠지 건우이 같은데?
미쳤다.
진짜로? 야, 나 이런 적이 없어. 처음이야. 어떻게 한빈이가.
어떡해.
어떡해? 진짜로?
어떡해? 둘 다 가지자.
일단 다음 거 진정하고.
아니, 한빈이 한번 나오면.
매튜.
매튜.
진짜 너무 떨리는데? 이거 중복 같아. 미친. 지웅이? 얘네 중복이야.
맞네?
이마가 똑같아.
중복이다. 한빈인가? 한빈이.
어떡해.
미친.
이런 일이?
한빈이가 두 장?
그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진짜로? 미쳤다.
너 줄게.
진짜로?
근데 진짜 어떻게 나 이런 적 처음이야.
나 방금 또 고백받음.
아, 나 이런 적이 진짜 처음이야. 와, 진짜.
와, 미쳤다.
건욱이? 와, 진짜 대박인데, 나? 무슨 일이야, 오늘? 어? 아, 이거 중복이 심하네.
아니, 아까 지웅이 나왔었나?
나왔었는데. 중복이 심하네.
응, 규빈이 없었고.
안 되는데? 하오 나와야 되는데?
하오 아까 나오지 않았나?
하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이것도 중복이야. 미친. 매튜?
리키.
응? 응.
아, 응, 지웅이.
지웅이. 코를 꽂아놨네? 오케이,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긴장.
몰라? 중복인 거 몰라? 하오.
오, 오케이.
유진이.
유진이.
또 한빈이 구해야 되는데.
어? 아. 한빈아. 아니, 특전이 이렇게 중복이라고? <laughs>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니, 이렇게 안도감이.
그니까. 어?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런 중복은 환영이지.
그니까.
설마 또?
제발, 한 명 더.
까비.
규빈이. 아, 손 떨려. 어?
Oh my god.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Oh my god. 이럴 수가.
그니까.
미쳤는데?
미쳤다. 잠시만.
아, 비 때문에.
와, 빛반사. 내가 들어줄게. 잘 보여?
어.
할까요?
네.
어? 나 이거 없었는데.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아.
이쁘다.
아싸.
아니, 우리 한빈이 기분이 좋아.
그니까 오늘 약간 있어.
어.
괜찮아.
니키.
니키 건우?
뭐야, 건욱이 귀엽네.
그니까. 이거 뭐야? 이거 예쁘지?
<laughs>
어? 이거 봐봐. 진짜 중복이 심하다니까? 아까랑 똑같이 나왔어.
맞네.
야, 이거는 한빈이 절대 안 나오죠? 다음 로얄티.
다음.
니키.
니키.
어?
하오. 야, 개 이뻐.
야, 나 이거 없었거든.
야, 미쳤다.
야, 오늘 한빈이의 그 축복이 있네. 그치?
한빈이 축복.
오늘 잘 나오는데? 규빈.
규빈.
어?
하오.
아, 이것도 똑같네?
아, 똑같네.
아예 이렇게 중복이 너무 심하다니까?
중복이다.
하지만 이런 중복은 환영이다.
완전 똑같네. 환영이다.
<laughs> 너무 좋아해.
자, 마지막 로얄티. 나이스.
어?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르다.
니키.
미쳤다.
야, 오늘 뭐가 있나봐.
오늘 진짜 날이야.
되네. 오늘 되네, 진짜. 오늘 되네. 한빈이 풀세. 오늘 되는 날이다.
진짜 되는 날이다.
오늘 이제 3월까지 딱 붙는 그런 루트를 타는 거야, 오늘.
그런 기운이 우리한테?
마지막.
아니야, 기대하면 안 된다.
나는 맨날 기대해서 이제. <laughs>
진짜 손 엄청 발발발 떨면서 신청한다니까.
그니까, 진짜. 맨날 기대해. 근데 처음 나왔어, 테레.
안 돼. 아, 테레 저 사진 진짜 귀엽.
아, 그니까.
가로네?
야, 이렇게 돼 있는 줄 알았어.
응.
가운데를 발라볼까, 이렇게? <laughs> 오! 매튜 규빈.
아, 규빈이 저 사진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
마지막 한 개.
마지막. 나와라.
어, 아, 완전 똑같은데?
중복이다. 아, 중복이네.
아, 진짜 얘네 왜 이래?
이거 하나 빼고 중복이고 뭐 그런다.
그니까. 어, 미친. <laughs>
아니, 사실 진짜 얘들 처음 떴을 때, 아, 이거는 됐다.
진짜, 진짜 이번에 뭔가 다르다.
응.
아니, 한빈이가 어떻게 햄스터야. 완전 고양인데.
마?
<laughs> 햄스터 바 등장.
<laughs> 아니야, 난 분명 햄냥이야.
어, 이거 공중부양. 실 매들어놨을까? 난 규빈이 이 착장이 너무 좋은 거야. 처음에 컴포 떴을 때.
응.
이거 진짜 무대에서 한번 꼭 입어줬으면 좋겠어.
너무 잘 어울려.
아, 맞아. 진짜 왕자님이야.
추구미 한결같아.
진짜. 근데 계속 추구했으면 좋겠어, 이대로. <laughs> 어, 와우.
잘 어울려.
그니까 이 한빈이가 진짜 갸륵해. 엄청 갸륵해.
아, 매트 진짜 리즈 아니야 이거?
와, 진짜 이뻐.
이거 리즈야.
응, 진짜로.
너무 잘 어울려.
어.
Oh my god. 아, 좋아요. 야, 상우가. 나 확대하고 싶어.
아니, 여기도 조금 더 벗겨봐.
여기 확대하고 싶어. 아!
<laughs> 뭐라고? 아, 제가 무슨 말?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는 거죠? 네?
이거 점 찍은.
솔직히 점 찍은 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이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맞아.
OMG.
와, 목선이.
뭔가 되게 그거 같잖아. 웹소설? 웹소설 드라마 주인공 같잖아. 오, good.
와, 진짜. 비주얼 나이스.
Wow. 아, 매튜, 이게 바로 매튜가 원하던 오빠 컨셉?
아, <laughs> 우연 오빠임?
오빠, 원래 본인 추구미. 나 이 목걸이 있는데?
뭐야, 둘이? 커플이었어?
아. <laughs> 한빈이 김하경.
이제 알게 파인다.
쌈을 당하고 이제 인터넷.
응.
키는 원래 이런 거 추구미잖아.
응. 자기 액세서리 아니야?
너무 잘 어울려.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본인 거 아니야, 다?
<laughs> 아, 이 옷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대박이다.
이건 오빠다. 양심 없어.
헐, 개좀. <laughs> 개좀.
들한테 입혀야 되나?
귀여워.
짱 귀엽다.
한빈이 그 자체.
아니, 이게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양빈이.
야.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혹시 춤추는 거 아니야? 춤추는 그 크리스마스 인형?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슬리퍼인가 봐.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파자마도 너무 귀여운데?
아니, 한빈이 많은데?
한빈이 천국인데?
아니, <laughs> 표정 왜 이러니?
건욱이 천국이야.
아, 귀엽다.
뭐야?
자석인가? 붙여보고 싶은데.
그런가? 슬픈 건욱이. 배고픈 건욱이. 애기 건욱이.
귀여워. 통장을 왜 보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워.
가서 꼭 깎이자. 좋아. 성한빈이잖아. 어떻게 딱 고양이에 시나모롤?
그니까.
완전 한빈인데? 야, 건욱이 또 있다. 건욱이 많아. 완전 melting point 아니야?
그니까. 아, 이건 수고.
한빈이가 많은데?
야, 이건 양머리한 한빈이잖아.
어? 양머리 부카 아니야? <laughs> 중증입니다, 우리.
아, 귀여워.
아, 귀엽다. 나 당첨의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미친 거 아니야? 어? 홈 5분 전에 띄워줌. 오, 오, 진짜 비난. 아, 어떡해!
아, 늦었다.
아씨, 끝났네. 아, 짜증나네 진짜. 11초? 장난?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동물들과도 소통을 해야 되겠네요. 아!